Hello everyone. 싱글싱글싱글 싱글벙글벙글벙글 싱글벙글 싱글벙글 쇼쇼쇼 타임. 자선쇼 자선 맞아요. 뭐 우리 할 일을 보면 대충 그런 거예요. 뭐 이제 지금 조금 쉬는 시간이 안식년이라고 있어요. 지금 이 년이 지났는데, 아니 이 년이 아니야. 지금 몇 년째 쉬고 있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프로파일러님.
<laughs> 쉬는, 쉬어도 쉬는 건 아니고 우리, 우리 할 일을 다 해가면서 쉬어요.
안녕하세요. 사건 이십일. 오늘은 성경 프로파일러께서 어떤 사건을 말씀해 주실지 난 벌써부터 기대가 돼요.
공부도 해가면서 두루두루 이게 세상을 또 평정해가면서 또 내 마음을 이 우리 육신이거든.
저도 오늘 사건의 이 주인공이 네. 너무 제가 좋아하는 주인공이자 사건의 주인공을 너무 좋아하신다고요?
우리도 육신은 이 우리 사람 신이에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저도 이런 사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신 똑같이 만들어놨다 그랬거든.
어, 저렇게 손을 딱 짚고 계신 거 보니까 예.
그러니까 누가 신이라고 하는데 다 신, 누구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요.
그 파일 속에 또 이제 오늘의 단서들이 쫙 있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뭐 한번 싹싹싹 볼까요? 또, 또.
다 그래요.
네, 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몰라서 그렇지. 천사보다는 뛰어난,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나다고 나와 있어요.
그 사건 제대로 준비하신 거 맞습니까? 제대로 됐는데 뭔가 문제 있나요?
제가 이거 히브리서 일 장 사 절 말씀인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이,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저가 천사보다 얼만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막대기 아니에요? 어, 그렇죠. 막대기. 막대기인데 그냥 막대기가 아니라 이거는 소를 모는 막대기예요.
아름다운 이름, 아름답다야죠.
소를 모는 막대기.
하나님 기업이다 이거요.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거든요.
사람이, Jesus 예수님 사람 아니야. 육신이 성, 성령을 받, 성령을 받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잠시만요. 소 모는 막대기로 이겼다고요?
그렇지만 이분은 본래 태초 전부터 계시는 하나님 본체다 그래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상대방이 블레셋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블레셋은 뭐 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에 누구에게 내가 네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뇨.
정말 힘이 없는 사람들인가 싶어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요? 막대기로 그냥 막 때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네네. 블레셋 사람들은 그 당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시대적으로 봤을 때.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오, 들어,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하시며 또 천사들에 대하여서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들을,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네네네. 아마 블레셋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청동기를 사용하는 것은 일반적인 데다가 철로 된 무기를 사용했을 것이다. 철이요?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우리나라 왜 예전에 그 주몽에 보면 네네. 제일 무서운 게 한나라의 철기군들. 맞아, 맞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그때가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 년 전이에요. 네네. 근데 지금은 그 시대보다도 대략 천이백 년 전에 이미 블레셋 사람들은 그런 문명을 싹 틔웠단 말이죠. 거의 삼천이백 년 전에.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시니 의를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우와. 그런데 이 사람들과 소모는 막대기로 싸웠다. 뭐라고요?
불법을 미워하셔.
소모는 막대기로.
죄, 즉 죄를 말하는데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이 즐거움, 즐거움의 기름을 내게 부으셔서 한 사람 하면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웃더라.
나 이번 사건 믿지 않습니다. <laughs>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그 소모는 막대기하고 지금 철기 무기를 가지고 있는 블레셋하고 네네. 싸워서 네. 잠깐만요. 그러니까 막대기가 이겼다는 게 아, 그렇죠. 막대기.
성령이 들어가니까 내 동료들보다 숭성하게 성, 승리하셨고 또 주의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안 됩니다. 이건 사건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사건입니다. 아, 네. 예. 여기 보시면 네. 사진이 하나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이거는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이거는 약간 그 토 할 때 황소, 황소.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라.
네네. 쫙 네네네. 블레셋 사람들, 해양 민족들이 섬기던 신이 있었는데 네.
멸망 나오죠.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 신이 소였어요. 그리고 그 소의 상징이 뭐냐?
그것들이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요전하여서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뿔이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 해양 민족을 소모는 막대기로 이겼다라는 것은 실제로 막대기일 수도 있지만 그 막대기를 뛰어넘어서 뿔 몰듯이 네.
영원하시다. 영원한 영영 영생 영존하신다.
이 블레셋 사람들을 몰아서 이겼다라고도 설명할 수가 있는 궁금해서 어, 진짜 궁금해서 못 참을 것 같아요.
어느 때의 전사 중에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라 하셨느냐.
네. 빨리 이제 그 사사, 그 구원자 말씀하신 거.
그런 적이 없다.
어, 그, 그, 그분의 이름이 전 정말 궁금하니까 빨리 알려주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렇다는 분이에요. 모든 천사들을
이 사람의 이름은 삼갈.
불이는 불이는 영으로서 불이는 하나님 일하시는 영이다.
이 사람은 유다 지파도 아니고 베냐민 지파도 아니고 외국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일시키는 영이다. 구원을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방인인가요? 어, 이방인이에요. 와. 성경을 읽으면서 삼갈이라는 이름을 한번 들어봤다 그러면 성경 정말 열심히 읽으시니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섬김과 나눔 더 멋진 오늘이 you 당신이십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딱 한 절 나오기 때문에. 한 절. 네, 딱 한 절. 예. 어, 너무 섭섭한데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래요.
네. 아, 그, 근데 너무 멋있고 잘생겨서 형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걸 제가 하용조 목사님한테 받은 거예요.
네. 삼갈 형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우리 받잖아? 그럼 바로 피가 되고 살이 우리는 몸에 그냥 내 그냥 내가 돼버려요.
사람 이름만 보면 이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인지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게 특이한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실제로 외국인이라고 추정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누구나 그런, 그런 능력이 있어요. 못, 모르는 거, 못 느끼고 못 감각이 없어진 거야.
아, 그리고 외국인들도 많이 알아요. 예를 들어 성경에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죠.
세상에 살다 보니까 뭐 매일 뭐 먹을 게는 꿀꿀꿀꿀 돼지 마냥 그냥 참
네네네. 모압 여자예요. 맞습니다. 네. 여호수아와 갈렙이 출애굽해서 이 땅에 들어왔잖아요.
밥을 안 먹는 거야.
갈렙도 외국인이라고 추정이 돼요.
영혼의 밥을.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말씀으로 먹으라고 산다고 그랬어.
아, 진짜요? 예, 삼갈은요, 이름만 봐도 외국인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히브리어는 항상 세 글자로 어근이 만들어지는데 삼갈 같은 경우에도 그 이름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근, 히브리어 어근 안에 등장하지 않는 거예요.
영생을 얻고 영, 영혼이 산다 이거야. 그런 말씀들이 어려운 것 같아도 이렇게 살짝 해석만 해줘도 쉽죠. 예, 참 음, 쉬운 길로 가야 되는데 너무 어렵고 힘들고 어렵고.
근데 삼갈이라는 이름은 어디 족속에서 많이 나오냐? 네. 후르 족속에서 많이 나와요.
그렇지만 좁은 길이라 그랬지만 이같이 쉽고 편하고 우리가 장땡이 남는 장사가 없어요.
근데 후르 족속이라는 곳이 어디서 살던 족속이냐면 네. 오늘날의 아르메니아에 살던 사람들이에요. 아르메니아. 아르메니아 좀 먼데?
그래서 영원한 우리가 돌고 도는 인생이라고 그랬으니까 영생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르메니아가 우리가 이제 생각하면 멀지만 세계 지도를 딱 펴보면 네. 이만큼이에요. 아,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먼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러니까